삶을 조종하는 보이지 않는 주인, 조셉 베너의 내 안의 나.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삶의 모든 순간을 은밀하게 이끌어가는 힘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이 힘은 단순한 운명이나 우연이 아닙니다. 그것은 마치 바람이 보이지 않아도 나뭇가지를 흔들듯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보이지 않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자신의 선택과 의지가 삶을 만들어간다고 믿습니다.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그 선택조차도 보이지 않는 힘의 영향을 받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발걸음을 옮기는 방향, 대화를 시작하는 타이밍, 심지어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까지도 그 힘이 배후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보이지 않는 힘은 외부에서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. 그 힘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안에 깃들어 있었습니다. 태어날 때부터 함께였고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평생 그것의 존재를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. 이 힘은 인격적인 자아와는 다릅니다. 우리가 흔히 나라고 부르는 것보다 훨씬 깊고 순수하며 변치 않는 본질입니다. 그 본질은 비판하지 않고 강요하지 않으며 그저 끊임없이 우리를 바른 길로 부드럽게 이끌어갑니다. 우리는 때로 그 힘을 직감이나 영감 또는 강한 확신으로 느끼기도 합니다. 말로 설명할 수 없지만 마음속에서 이게 맞다고 느끼는 순간이 바로 그것의 신호입니다. 그러나 자아와 욕망이 앞설 때 우리는 그 신호를 쉽게 놓쳐버립니다. 자아는 늘 통제하려 하고 계획을 세우며 결과를 장악하려 듭니다. 하지만 그 보이지 않는 힘은 통제가 아니라 흐름 속에서 움직입니다. 우리가 그 흐름에 몸을 맡길 때 삶은 훨씬 자연스럽고 조화롭게 흘러갑니다. 고통과 시련조차도 그 힘의 일부입니다. 때로는 우리를 더 깊이 깨닫게 하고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 불편한 상황을 주기도 합니다. 그것이 당시에는 이해되지 않아도 시간이 흐르면 모든 조각이 완벽하게 맞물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이 힘이 준비한 길은 결코 직선이 아닙니다. 때로는 멀리 돌아가야 하고 예기치 않은 우회를 해야 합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결국에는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도달하게 만듭니다. 이 힘과 온전히 하나가 되려면 우리는 먼저 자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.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내 안에 더 큰 존재가 삶을 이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. 그 순간부터 우리는 삶을 억지로 조종하지 않아도 됩니다. 마치 강물이 흐르듯 우리의 길은 자연스럽게 열리고 필요한 만남과 기회가 제때에 찾아옵니다. 이렇게 살아갈 때 불안과 두려움은 서서히 사라집니다. 우리는 결과를 집착하지 않고 과정 속에서 평온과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많은 영적 전통과 가르침이 이 힘을 다양한 이름으로 불러왔습니다. 신, 참나, 내면의 주인 또는 우주의 지성. 하지만 그 이름이 무엇이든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것은 그 존재를 의심 없이 신뢰하는 것입니다. 의심이 사라질 때 삶의 모든 순간은 하나의 완벽한 계획처럼 느껴집니다. 보이지 않는 주인은 결코 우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. 다만 우리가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을 뿐입니다. 이제 그 존재를 깨닫고 받아들이십시오. 그러면 당신의 삶은 더 이상 혼란스러운 방황이 아니라 조화와 목적이 살아 숨쉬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.